페이지 십팔 쪽에 실력 완성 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일보다 크고 B가 일보다 큰 두 상수 A, B에 대해서 다음 원과 직선이 뭐한대요? 접한다고 하네요. 어, 그 얘기는, 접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다? 판별식 D가 는 영이거나 또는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할 때 그게 반지름 R과 똑같아요 라는 소리를 갖고 있죠. 그때 오 로그 A의 이는 로그 B의 이일 때 다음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어, 자, 그러면 우리 원과 직선이 접한다는 의미를 알고 있으므로 접한다부터 사용하도록 할게요. 어? 자, 판별식 D를 사용을 하고 싶으면 X는 또는 Y는으로 정리를 해서 갖다 대입한 후에 여기 있는 제곱들 다 전개해서 판별식 써야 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귀찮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방법은 누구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R과 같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원의 중심부터 판단해 주셔야겠죠? 자, 예를 들어서 어, 원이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라고 한다면 이때 원의 중심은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a, b고요. 어, 반지름은 우리 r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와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신다면요. 우리 원의 중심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로그 이의 a, 로그 이의 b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어, 반지름은요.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죠. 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 루트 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자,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는 두 개지만 반지름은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 루트 이라는 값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때 이 원의 중심과 누구? 직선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d라고 할 거죠. 어, 그래서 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한번 더 써드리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직선과 원의 중심 뭘로 할 거야? m, n으로 할까요? 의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한다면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절대값 갖다 대입하는 거죠. am 플러스 bn 플러스 c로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사실 알고 계시죠? 어? 자, 그러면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소문자 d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절대값 로그 이의 a 플러스 갖다 대입하는 거니까요. 로그 이의 b 빼기 일이고 빼기 일이 잘 안 보이는데 빼기 일이고 그게 누구랑 똑같다고요? 반지름인 루트 이와 똑같을 거예요. 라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아래 있는 분모 계산해 주시면 똑같이 루트 이가 되기 때문에 양변에 루트 이를 곱해주시면 어떻게 돼요? 우리 로, 절대값 로그 이의 a 플러스 로그 이의 b 빼기 일 이라는 i가 아, 양변을 곱하기 루트 이 했다고 했죠? 이가 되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자, 이때 이 절대값을 벗기기 위해서는 옆에 뿔마를 붙여서 뿔마 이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그 전에 나와 있는 조건 두 번째를 먼저 사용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 어? 두 번째로 주어진 조건이 다음과 같죠. 이것을 이용해서요. 저는 아래에 있는 요 식을요. A만의 식 또는 B로만 되어 있는 식으로 바꿔보려 합니다. 어? 자, 근데 문제가 생겼죠. 아래에 있는 아이는요. 밑이 이인데 위에 있는 애들은 밑이 이가 아닐 뿐더러 A와 B로 서로 다릅니다. 하지만 우린 할 수 있어요. 뭐에 의해서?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우리 로그 이의 A로 바꿀 수가 있죠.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어떻게 진행을 해요? 로그 A의 B라는 애는 로그 B의 A 분의 일로 바꿀 수 있다는 밑변환 공식 사용을 해주시면 되죠. 어, 자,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로그 이의 B는 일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한 번 더 진행을 할게요. 위아래 역수 취해주시면요. 오분의 일 로그 이의 A는 로그 이의 B가 되겠죠? 역수 취하면 우리 오분의 로그 이의 A인데요. 오분의 일 바깥으로 빼서 제가 오분의 일 로그 이의 A로 쓴 겁니다. 아, 아 그러니까 로그 이의 B 대신 뭐를 써도 되겠다? 오분의 일 로그 이의 A를 갖다 써도 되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어? 그래서 우리 갖다가 b 자리 대신 로그 이의 b 대신 집어넣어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넣어주시면 절대값 로그 이의 a b 대신 들어가요. 더하기 오분의 일 로그 이의 a가요. 네, 좋습니다. 어? 자, 그때 우리 요 아이들 계산 가능하죠? 앞에 일이 숨어져 있으니까 일 더하기 오분의 일에 의하여 어, 오분의 육 로그 이의 a 빼기 일이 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제 절대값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옆에 뭐가 붙는다고요? 뿔마가 붙으면서 우리 첫 번째 오분의 육 로그 이의 a 빼기 일은 이라는 식과 두 번째 오분의 육 로그 이의 a 빼기 일이 마이너스 이라는 사실 얻을 수가 있겠네요. 어, 자, 그러면 정리를 살짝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일이 옆으로 넘어가면서 플러스 일이 되기 때문에 는 삼이 되겠죠. 어, 마찬가지로 아래도 먼저 마이너스 일을 옆으로 넘기면 플러스 일로 넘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로 바뀌게 되겠네요. 그러면 일 번 다시 돌아갑니다. 로그 이의 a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육분의 오를 곱해 주시면요. 로그 이의 a의 값이 우리 이분의 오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두 번째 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양변에 곱하기 육분의 오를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네들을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이 뭐가 돼요? A라는 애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겠구나? A는 이의 이분의 오제곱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번도 마찬가지겠죠? A 얼마가 되겠구나? A라는 애는요. 이의 마이너스 육분의 오제곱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요. 둘 중에 하나는 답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보시면 마이너스에 의해서 우리 역수가 취해지기 때문에 이분의 일의 육분의 오제곱이 돼요. 그러면 어떤 조건에 모순이 생겨요? A가 일보다 크다라는 조건에 모순이 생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번은 답이 되지 않겠구나. 일보다 큰 A의 값은 얼마였겠구나? 이의 이분의 오제곱이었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자, 그럼 A의 값을 알아냈으니 갖다가 집어 넣어주시면 우리 B의 값 역시 구할 수 있겠구나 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네요. 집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 이의 b라는 애는 오분의 일 곱하기 로그 이의 a 대신 지금 누가 들어가고 있어요? 이의 이분의 오제곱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요 위에 있는 지수가 바깥으로 빠져나오겠죠. 그러면 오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오가 되면서 우리 이분의 일의 값을 갖는다는 사실 알 수가 있겠네요. 어, 그럼 b라는 애 찾았습니다. 얼마의 값을 갖는구나. 아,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의 값을 갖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어, 자, 그러면 A도 알고 B도 알았으니까 구하고자 하는 곳에 갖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구하고자 하는 바를 저는 정리를 조금 한 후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 살짝 해주시면 A의 오분의 일 제곱 곱하기 B의 사분의 일 제곱에 팔 제곱이고 분배 법칙에 의해서 A의 오분의 팔 제곱 곱하기 B의 이 제곱이 되겠죠. 약분하면 이니까. 자, 갖다 대입하겠습니다. A 대신 이의 이분의 오 제곱을 집어넣어 주시고 곱하기 B 대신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을 집어넣어 주시면 우리 약분에 의하여 첫 번째 i 이의 네 제곱 곱하기 두 번째 i 이의 일 제곱이 되겠네요. 즉 이의 오 제곱으로서 우리 답 얼마다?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라고 해서 사 번 체크해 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